안녕하세요. 감성하우스의 이재원 과장입니다. 저는 오늘 경기도 광주 태전동에 위치해 있는 물빛 힐스타운이라는 전원주택단지에 나와 있어요. 이 단지 같은 경우에는 지금 50세대 넘도록 지금 대단지로 이루어질 예정이고요. 현재는 절반이 조금 넘는 정도로 지금 지어졌기 때문에 그 전에 미리 입주하신 분들도 계시고 굉장히 잘 지어진 전원주택이라고 생각이 돼요. 위치 설명을 먼저 드리자면은 태전동에 위치해 있는데요. 지금 태전 택지개발지구와도 굉장히 인접해 있어가지고 앞으로의 개발 가능성도 높은 현장입니다. 그리고 지금 도로 바로 초입에 위치를 해 있어요. 약간의 언덕은 있지만 도보로 약 10분 내로 버스 정류장을 이용하실 수 있는데요. 도로와 되게 가깝다 보니까 상권 이용에도 굉장히 편리합니다. 그리고 태전동 위치 특성상 서울과 분당 그리고 성남까지 진출이 굉장히 편리해요. 이쪽 같은 경우에는 태전 JC를 이용하시거나 아니면은 삼동역을 이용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삼동역을 조금 지나서 직동 IC를 이용하신다면은 성남, 분당, 그리고 서울 강남이나 송파까지 굉장히 이동이 편리하시기 때문에 자차 이용 시에 서울까지도 출퇴근이 굉장히 편리한 그런 위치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버스 정류장도 가깝게 위치해 있기 때문에 대중교통도 좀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현장이고요. 그리고 대지도 지금 100평, 그리고 건평은 60평으로 지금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세한 분양가는 이쪽 자막을 통해서 확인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내부 디자인도 지금 굉장히 이쁘게 나왔어요. 타일이나 아니면은 벽지 같은 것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마감이 되었고요. 옵션도 다양하게 준비되었기 때문에 저와 함께 그럼 내부 함께 보실까요? 외관부터 보시겠습니다. 지금 외관 같은 경우에 여기는 외부 주차로 마련이 되어졌어요. 왼쪽으로 차량이 2대까지 주차가 가능한 공간이 있고요. 그리고 널찍하게 잔디 마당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 타입 같은 경우에는 외부 주차지만 지금 지어지고 있는 다른 타입은 벙커 주차장도 완비가 될 예정이기 때문에 벙커 주차장을 선호하시는 분들에게도 좋은 선택지가 남아있다는 것을 알려드리고 싶었고요. 지금 보시면은 대지가 약 100평에 달하는 넓은 면적이기 때문에 잔디마당도 굉장히 여유롭게 사용이 가능하세요.
그리고 지금 대단지로 구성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아직 공사 중인 뒤편 현장이 보이고요. 보시면은 외관도 현무암과 스타코플렉스로 깔끔하게 마감된 모습입니다. 돌계단을 따라서 현관으로 이어지고요. 그리고 옆쪽에는 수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데크 테라스로 거실과 이어지는 공간이고요. 그리고 아래쪽에 텃밭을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작은 화초나 아니면은 상추 이런 거를 키우시기에도 이쪽 텃밭을 이용하시면은 편리하시겠고, 이쪽은 지금 다용도실로 연결되는 문입니다. 그러면 내부를 한번 같이 보도록 하실게요. 내부 모습이에요. 지금 현관은 6칸으로 신발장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 굉장히 널찍한 신발장인데 우측으로는 전면 거울이 3칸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좌측으로는 블랙 프레임으로 된 3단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요. 단열과 방음에도 효과가 아주 좋겠어요. 안쪽으로 들어오면 바로 계단이 보이네요. 거실은 우측편에 있습니다. 헤링본 강마루로 지금 시공이 되어 있어서 고급스러운 인테리어로 보이는데요. 천장에도 코브 조명과 그리고 LED 다운라이트 조명을 통해서 굉장히 밝게 사용 가능한 거실이에요. 창호도 크게 나 있고 이쪽에는 환기창이 하나 더 달려있는 모습입니다. 여기 단지 모습이 있네요. 물빛힐스타운은 이렇게 대단지로 구성이 될 예정이에요. 아직은 절반이 조금 넘는 정도로 시공이 완료가 되었고요. 앞으로 완료가 된다면 더욱 많은 편의시설과 호재를 누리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까 외부에서 설명드렸던 나무로 된 데크 테라스가 현관으로 이어지고요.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으며 창호는 LG 하우시스로 마감이 되었네요.
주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주방도 널찍하게 나온 편인데요. 냉장고 빌트인 공간이 이쪽에 마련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김치냉장고 옵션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광파 오븐도 LG 디오스 옵션으로 준비되고요. 보시면 상하부장이 굉장히 준비가 잘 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이렇게 밥솥 넣으시면은 딱 좋을 것 같아요. 싱크볼도 사각 싱크볼로 널찍하게 준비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인덕션과 큐브형 후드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하츠 제품으로 마감이 되었어요. 이쪽에 1층 욕실입니다. 바닥에 타일이 참 이쁘게 꾸며져 있네요. 레인샤워기와 거울 수납장 그리고 환기창이 설치되었고요. 1층에도 방이 존재합니다. 그렇게 넓은 공간은 아니지만 만약에 가족 구성원 중에 이제 좀 연로하신 나이 들으신 분이 있으시다면은 1층 방을 방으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전원주택이나 타운하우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계단이 좀 많이 배치가 되어 있는 편이기 때문에 어르신들은 1층 방을 내어주시면 참 좋아하세요. 계단 밑으로는 이렇게 창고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요. 창고 공간도 불을 켤 수가 있습니다. 계단을 올라가서 2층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계단에는 지금 풋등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어두울 때 오르락 내리락 하시기에도 불편함이 없으시겠고, 지금 폭도 보면은 굉장히 편안한 그런 폭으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오르락 내리락 거리실 때 전혀 불편함이 없는 넓이고요. 2층 구조를 보시면은 안방과 작은 방, 그리고 다용도실, 그리고 이쪽으로 욕실이 준비되어 있어요. 욕실은 1층의 욕실이랑 지금 거의 동일한 구조로 꾸며져 있네요. 안방입니다. 이면창 구조로 되어 있어서 개방감이 참 좋은 안방인데요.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가 되었고요.
안쪽으로 드레스룸과 안방 욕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들어가는 입구도 이쁘게 해놨네요. 드레스룸인데요. 시스템장을 사용하지 않고 붙박이장으로 깔끔하게 마무리를 했네요. 공간도 이렇게 널찍하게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화장대가 설치되어 있어서 왼쪽에서 욕실에서 샤워나 아니면 세면을 하신 뒤에 이렇게 바로 나와서 화장을 하시기도 굉장히 동선이 편리하실 것 같아요. 안방 욕실은 굉장히 넓은 사이즈로 준비가 되었어요. 아메리칸 스탠다드 비데가 설치되어 있고요. 고급 타일로 마감이 되었어요. 안쪽으로는 지금 샤워부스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레인 샤워기와 그리고 일반 샤워기가 같이 설치가 되었고, 욕조도 넓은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환기창도 물론 설치가 되었고요. 안방 바로 왼쪽에는 세탁실로 사용하면 딱 좋을 것 같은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그렇게 좁지 않은 면적으로 준비가 되었고요. 2층의 작은 방입니다. 이쪽 작은 방은 1층에 있는 방이랑 구조가 똑같이 준비가 되었어요. 창문도 크게 나 있고 앞에 보이는 풍경도 굉장히 트여 있는 조망이기 때문에 편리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3층 계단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이렇게 계단에도 창호가 나 있어서 조금 답답하지 않은 그런 계단인 것 같아요. 3층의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들은 다들 구조가 똑같이 나왔네요. 벽지가 조금씩 달라서 구분하실 수 있을 거예요. 역시 이쪽도 크게 창호가 나 있고요. 3층 욕실입니다.
이 현장 같은 경우에는 1층, 2층, 3층 모두 화장실에 샤워 공간을 두었기 때문에 1층에서 생활하시는 분도 2층에서 생활하시는 분도 화장실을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이곳은 3층에 위치한 거실이라고 표현을 해야겠네요. 아무래도 테라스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개방감이 좋고 다양한 용도로 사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3층의 보일러실입니다. 꽤나 널찍한 면적이기 때문에 다른 수납 공간으로 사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3층의 옥상 테라스로 한번 나가볼게요. 오늘은 비가 개어서 날씨가 너무 좋아서 그런지 이쪽에서 보는 풍경도 너무 이쁘네요. 앞에 약간의 건물이 막혀 있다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이쪽으로는 완벽히 트여 있는 전망을 가지고 있는 그런 세대고요. 반대쪽 동간거리도 굉장히 널찍하게 확보가 된 모습이에요. 이쪽 조망으로 어떤 홈카페를 만드시거나 개인 취미 공간을 만들어도 여유롭게 사용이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내부 설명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현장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